김치 반찬통으로 이동식 배터리 파워뱅크를 만들었습니다. 야외 가서 가볍긴 가벼워요. 납산 배터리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납산 배터리 120A 정도 되면 억수로 무거운데 이거는 뭐 한 손으로 달랑 들 수 있으니까. 충전되어 있는 상태는 이거 땜할 때 조심해서 해 달아야 돼요. 이게 한번 붙으면은 폭발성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불도 나고 합니다. 충전되어 있는 상태는 조심해서 다루지 않으면 조금 위험하다는 거, 그런 것도 염두에 두시고 만드셔야 됩니다. 일단 이거 1차로 이런 거 만들고 이제 전기장판을, 가정용 전기장판을 꼽아서 캠핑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DC 12V. 전기장판은 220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맞게끔 하려면 컨트롤을 개조를 해야 돼요. 컨트롤을. 전기장판이 30V에서 80V까지는 안 가도 65V까지나 60V만 나와줘도 온도가 아주 막 뜨끈뜨끈합니다. 전기장판이 그 정도. 물론 전기가 전압이 들어가고 세야만이 뜨겁지. 그 뭐 패드인가 뭐 그런 거는 온열 패드, USB 패드 이거는 만족을 못 느껴요. 저도 뭐 해봤지만은. 그래서 전기장판이 가정용으로 아예 어떤 거든가 대체해서 쓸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것도. 36V, 36V, 1865 배터리. 요걸 보조 배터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용량이 크게, 이건 스쿠터에 장착되어 있던 것 같은데 보조 배터리가 남아서 보조 배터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분해를 해서 분명히 와, PCB 다 되었다. 와, PCB. 18650 보호회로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그냥 이거 필요 없으니까. 네, 고장난 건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냥 드리겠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 보호회로 18650. 자, 배터리 다 되었으니까. 아, 이것도 분이 그런 것도 있고 많네. 진짜 못다. 자, 이제 정리가 이렇게 갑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거의 붙었는 건데 48V짜리를 잘라서 12V로 전부 만들었어요. 그래서 댐을 해서 전부 다 댐을 해서 연결해야 되니까 일단 이걸 단물통은 반찬통으로 정했습니다. 반찬통. 전기를 반찬통에서 반찬통으로 담아갖고 가면 되니까 저렇게, 예, 계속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파워뱅크라 그러는가요, 이걸? 자, 18650 배터리 전동 킥보드에서 빼는 겁니다. 버릴까 하다가 뭐 있는 거 만들어 쓰자 해서 했는데 80R. 와, 80개니까 그럼 한 160A 정도 나오겠네요. 한 개에 예, 80이니까. 그 다음에 스위치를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스위치가 있고, 휴즈가 내장대가 있고, 휴즈. 자, 총괄하는 휴즈겠죠. 시가책 2개, USB 2개, USB 2.1A짜리. 휴대폰 충전시켜 보니까 꼼짝도 안 합니다. 제로. 휴대폰 제로를 시켰는데도 15.3V입니다. 4개씩. 12V가 아니에요. 15V입니다. 15V. 4R을 했으니까 3.7V 곱하기 4개. 15. 몇 볼트 나오겠죠. 15V라고 보면 되겠네. 아직도 좀 전기장판도 꼽아 쓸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야 되고, 요거는 전기장판을 가정용 걸 아예 만들려고요. 가정용 뜨끈뜨끈하게 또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정용 컨트롤 전기장판을 가지고 12V로 대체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